안녕하세요. 달콤한 허니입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 브러쉬 저가와 고가 비교 영상 해볼게요. 먼저 꾸셀 브러쉬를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배송이 되거든요. 이렇게 펜슬 샤프너도 같이 사은품으로 동봉이 돼서 왔고요. 이 꾸셀 브러쉬는 이사배 브러쉬로도 유명한데 이 제품은 이렇게 박스로 포장되어서 배송이 되었어요. 꾸셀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오픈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브러쉬 보관캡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완전 단단해서 배송 중에 구겨질 염려가 없어요. 이건 다이소 브러쉬인데요. 꾸셀 저렴이로 많이 알려진 브러쉬예요. 이렇게 오픈을 하면 브러쉬 캡에 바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외관상으로는 꾸셀 브러쉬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꾸셀 브러쉬보다 좀 가벼운 느낌이 있고 비교를 해보면은 꾸셀 브러쉬가 좀 더 크고 좀 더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꾸셀 브러쉬는 삼만 칠천 원에 제가 구매를 했고요. 이건 다이소 브러쉬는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브러쉬 모양이 조금 다르죠? 꾸셀 브러쉬는 여기에서부터 동그랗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다이소는 여기 직각으로 디자인이 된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더 끝으로 가면서 둘 다 얇아지는 디자인인데 꾸셀 브러쉬가 좀 더 얇게 되어 있고요. 다이소는 거기에 비해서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이 들어요. 손등에 이렇게 대어봤을 때는 둘 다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별로 차이를 잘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대부분 인조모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꾸셀 브러쉬도 합성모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다이소 브러쉬도 합성모 피비티 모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꾸셀 브러쉬를 이렇게 잡아보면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고요. 그리고 여기 핸드가 은은하게 블랙과 실버의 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앞에는 꾸셀 프로라고 글씨가 적혀 있고 뒤에는 아티스트 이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다이소 제품은 좀 작은데요. 핸드가 조금 가벼운 나무로 되어 있어요. 저처럼 손이 좀 작으신 분은 괜찮은데 좀 큰 분들은 그립감이 좀 안 좋다? 이렇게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핸들을 보면 무광에 그냥 블랙으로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이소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좀 더 길게 느껴지죠? 브러쉬가 좀 길게 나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렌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오렌지에 모공 끼임이 있는지 어떻게 발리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다이소 브러쉬를 이렇게 발라줄게요. 한 번 바르면 이런 느낌. 그 다음엔 꾸셀 브러쉬예요. 한 번 발랐을 때 솔직히 이렇게 했을 때 별로 차이는 잘 모르겠네요. 이제 피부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한 상태인데 지워서 다시 발라볼게요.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핏미 파운데이션 백십이 번 내추럴 아이보리 컬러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적당량 덜어서 이렇게 다이소 브러쉬에 묻혀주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 얇게 펴발리고 <laughs> 이거 진짜 사세요, 이거. <laughs> 되게 괜찮은데요, 이거?
커버력도 되게 높여주고 얇게 펴발리고, 그리고 이게 면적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몇 번 터치를 안 해도 잘 펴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괜찮아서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피카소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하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가격 삼천 원! 되게, 아, 이건 이거 다이소에서 발견하시면 바로 구매하세요. 보면 결이 좀 살아있는 게 보이는데 이거는 메이크업 스펀지로 밀착을 시켜주면 사라지니까 이참에 이거 같이 쓰면 좋은 다이소 메이크업 스펀지거든요. 이게 봄봄 시리즈로 나온 메이크업 블렌딩 스펀지인데 아, 이것도 되게 가성비 좋아요. 이걸 얼마 주고 샀더라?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되게 쫀쫀하거든요. 제가 뷰티 블렌더보다 이걸 더 잘 쓰고 있어요. 살짝 밀착시켜줄게요. 반대쪽은 꾸셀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아, 이게 확실히 다이소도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가격 차이 때문에 그런지 좀 더 더 얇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다이소 게 너무 놀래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놀랍지도 않고 이것도 되게, 와, 커버력도 이 브러쉬로 바르니까 더 올라가고요. 제가 평소에 이 파운데이션을 피카소로 바르고 있는데 그때 사용하는 것보다 더 커버력이 올라간 게 느껴져요. 사용을 해보니까 둘 다 브러쉬 결은 남아있어요. 꾸셀 브러쉬가 파운데이션 결자국이 좀 덜 생기는 편이고요. 근데 막 그렇게 막 차이가 난다거나 그런 느낌은 들진 않아요. 꾸셀 브러쉬가 조금 더 파운데이션을 처음 발랐을 때 좀 얇게 올라가는 느낌은 있어요.
다이소 브러쉬와 꾸셀 브러쉬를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꾸셀 브러쉬가 고가 제품이잖아요. 그리고 먼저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진 몰라도 저는 사용감은 확실히 꾸셀 브러쉬가 좋기는 했거든요. 근데 삼만 천 원의 가격대에 비해서 다이소 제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얇게 발리고 커버력도 꽤 괜찮았거든요. 구매를 하실 때 가성비 좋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찾으신다면 이 다이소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난 전문가처럼 얇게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꾸셀 브러쉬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 제품도 고가 저가 제품이고 이건 더툴랩 파운데이션 브러쉬고 이건 다이소 파운데이션 브러쉬거든요. 둘 다 모공 브러쉬인데 이것도 다음 영상에서 비교 영상 남길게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 갑니다.